여러분, 플레이스 순위 무사하신가요? 지난 사월 이십이일에 네이버가 플레이스에 칼을 휘둘렀고 정말 많은 매장의 플레이스 순위가 요동을 쳤습니다. 일 위가 삼백 위 밖으로 떨어지기도 하고 칠십 위 매장이 오 등으로 올라오는 등 말 그대로 대격변이었습니다. 저 역시 일 위에서 칠 페이지 밖으로 밀려버렸습니다. 와, 진짜 망했구나 싶었습니다. 그 후 삼 주간 여러 방법을 시도했고 오늘 다시 일 위로 복구시켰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이렇게 날아간 플레이스를 다시 상위 노출시켰던 제 노하우를 얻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빚덩이에서 시작해서 삼 년 만에 매출 열네 배를 상승시킨 이룸씨입니다. 사월 이십이일 네이버 플레이스에 대격변이 일어났습니다. 특히 맛집 순위들이 대거 변동이 되었습니다. 그 와중에 순위 보장, 매출 보장 등과 같이 사기에 가까운 마케팅 대행사들도 동참하는 등 자영업자와 마케터들의 단톡방은 그야말로 혼돈 그 자체였습니다. 저 역시 폭탄을 맞았습니다. 사월 초쯤에 마케팅 대행사가 쏜다는 트래픽 리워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런 인위적인 트래픽을 써본 적이 없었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시험 삼아 딱 열흘만 계약을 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리워드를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잠시 설명하겠습니다. 우선 키워드를 정합니다. 이 키워드는 상위 노출을 시키고 싶은 키워드 또는 사람들을 내 플레이스에 유입시킬 때 사용하기를 원하는 키워드입니다. 그리고 마케팅 업체와 일 회당 오십 원, 칠십오 원 또는 백 원 이렇게 단가로 전체 횟수를 계약합니다. 토스 같은 곳에서 사용자들이 퀴즈를 맞추고 네이버 플레이스를 들어가는 방식이 대표적인 리워드의 예입니다. 그 키워드로 내 플레이스에 유입이나 저장이 잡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것이 탈이 났습니다. 이전까지는 문제가 없었던 순위가 사월 이십일 이후로 서서히 하락하기 시작했습니다. 십 일치를 계약을 했고 이십이일 패치 이전에 그 계약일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트래픽을 넣지 않았는데도 순위는 계속해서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삼 위였던 중대형 키워드는 일 페이지 상위 노출이었는데 칠 페이지까지 날아갔고요. 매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키워드 분야에서는 일 위였는데 삼 페이지까지 떨어졌습니다. 이 당시 플레이스 유입수와 스마트콜은 이 정도로 하락을 했습니다. 왜 안 하던 짓을 해서 맘고생을 돈 주고 하나 싶은 자괴감까지 들더라고요.
그래도 일단은 해결이 먼저였기 때문에 어떻게 이것을 해결할지 고민하기 시작했습니다. 네이버가 무엇을 싫어할까, 무엇을 좋아할까 말이죠. 이천십칠 년 네이버는 abusing과 광고성 블로그 글로 인해서 신뢰성에 타격을 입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 점유율이 하락했고 구글에게 그것을 뺏겼습니다. 그 이후로 네이버는 abusing이나 신뢰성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고 있습니다. 그걸 바탕으로 생각해 본다면 부자연스러운 유입이라고 판단했을 겁니다. 예를 들어 하루 평균 유입이 오백 회였던 곳이 갑자기 다음 날부터 열흘 동안 천 회로 늘었다가 다시 줄어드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런 의문이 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러면 계속 리워드나 트래픽을 넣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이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플레이스 유입이 갑자기 늘어난 것에 대해서는 두 가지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진짜 부자연스러운 유입, 즉 트래픽으로 인한 유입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방송 출연으로 인해서 트래픽이 증가한 경우입니다. 방송 출연으로 인한 유입을 저의 경험에 비추어 보면 이렇습니다. 생활의 달인 출연 당시 정말 전화가 많이 왔습니다. 전화를 받을 수가 없을 정도로 전화가 옵니다. 이 말은 플레이스 유입이 늘어나면 그와 동시에 스마트콜 및 기타 결제 유입 데이터, 후기 데이터도 같이 늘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트래픽으로 인한 유입은 늘어났는데 나머지 데이터가 유입 비율만큼 늘어나지 않았다면 이것은 부자연스러운 유입으로 판단했을 가능성이 높다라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나는 트래픽을 계속 넣고 있지만 순위 변동에 문제가 없는데? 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트래픽을 계속 넣고 있지만 그만큼 데이터가 받쳐주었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나머지 데이터를 늘리기로 했습니다. 그 후 순위 변화는 다음과 같이 일어났습니다. 영상을 촬영하는 오늘 기준 광역시 키워드 일 등 하나만 빼고는 모두 일 위를 회복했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데이터를 늘려서 순위를 회복했는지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자연스러운 유입, 즉 자연 유입으로 플레이스에 들어온다고 할 때 같이 늘어나는 데이터에는 무엇이 있을까요? 블로그 리뷰, 영수증 리뷰, 스마트콜의 증가, 예약 증가 등등이 있을 겁니다. 그 중에서 저희는 업종 특성상 예약을 쓰지 않기 때문에 뺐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리뷰, 영수증 리뷰, 그 외 이벤트를 통한 데이터 양을 늘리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블로그 리뷰 배포의 경우 저가에 뿌릴 수 있는 방법도 있지만 지금은 최대한 누락이 안 되는 데이터가 필요했기 때문에 체험단 리뷰를 택했습니다. 왜냐하면 블로그 리뷰가 누락이 되면 누락된 만큼 플레이스 점수가 깎이기 때문에 저가형 배포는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마침 신제품 출시로 마케팅도 들어가야 하는 시기였기 때문에 신제품에 맞춰서 체험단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매장에서 직접 영수증 리뷰를 부탁하는 방법으로 적극적으로 시작했습니다. 또 스마트콜의 증가도 필요하기 때문에 전화 문의를 유도해서 스마트콜 양에도 신경을 썼습니다. 삼 주 후 드디어 이렇게 일 위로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네이버는 검색 결과와 신뢰성에 무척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자연유입 혹은 자연유입으로 보이는 방향으로 진행을 했던 것이 맞아 떨어졌습니다. 하지만 경쟁이 치열한 업종이나 지역에서는 트래픽을 안 쓸 수 없다는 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 궁금증이 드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 그래서 몇 가지 질문과 그에 대한 대답을 가져와 보았습니다. 트래픽을 쓰고 있는데 효과가 없어요. 오히려 순위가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멈추면 더 떨어질까봐 못 멈추겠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말 힘드시겠지만 이 경우 한 달 정도 트래픽을 멈추셔야 합니다. 비유를 하자면 우리가 몸이 안 좋을 때 효과가 좋은 센 링거를 맞으면 처음엔 금방 쌩쌩해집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 더 이상 그 약이 듣지 않는 경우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런 경우입니다. 트래픽을 계속 쓰고 싶다면 한 달간 잠시 트래픽을 멈추고 자연유입 상태로 만들어 놓은 다음에 다시 트래픽을 쏴야 효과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유입 트래픽과 저장 트래픽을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영수증 리뷰도 비율을 맞춰서 진행해야 할까요? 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연스러운 유입처럼 보이는 데이터가 필요합니다. 유입과 저장은 일 대 일 혹은 유입 삼, 저장 이 정도의 비율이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영수증 비율은 오히려 일 대 일이 부자연스럽습니다. 예를 들어 일주일 기준에 유입 트래픽이 사천이면 저장은 이천, 영수증 리뷰는 최소 오십 개 정도는 나와줘야 됩니다. 블로그 리뷰 배포와 트래픽 중에 어떤 것을 더 먼저 해야 할까요? 트래픽을 쓰셔야 하는 입장이시라면 현재 상황에서는 블로그 및 영수증 리뷰를 우선으로 하고 거기에 유입이나 저장 트래픽을 사용하는 것이 효율이 좋아 보입니다. 매출이 너무 안 나와서 트래픽이라는 것을 사용하고 싶은데 해도 될까요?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느 정도 자연 유입이 받쳐주는 상황 혹은 받쳐주는 것처럼 보이는 상황에서는 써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다면 트래픽을 사용할 경우에 초반엔 순위가 반짝 오르는 것처럼 보여도 결국엔 하락할 수밖에 없는 것이 현 네이버 플레이스의 상황입니다. 만일 영수증 리뷰를 같이 병행하신다면 효과를 볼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오늘은 플레이스 순위 하락과 제 경험을 바탕으로 한 복구 방법을 공유해 봤는데 도움이 좀 되셨나요? 빚덩이에서 시작해서 지역구 일 등 떡집이 된 이룸씨의 노하우나 가게 매출 상승에 대한 노하우가 궁금하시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링크를 클릭해 주세요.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요. 장사에 정말 필요한 실전 노하우들, 매출을 올리는 전략, 손님을 모으는 마케팅 방법까지 영상 올라오자마자 가장 먼저 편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영업 혼자 하려니 외롭고 막막하잖아요. 좋은 정보, 정확한 방향 놓치지 마세요. 구독 하나로 여러분의 장사의 흐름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대한민국 자영업자분들 파이팅! 감사합니다.